나는 손흥민이 그 순간에 저렇게 슈팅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 그가 슈팅을 하는 순간 나는 내가 계산했던 모든 계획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손흥민의 악랄한 속임수에 또다시 속고 말았다. 토트넘이 사우스햄튼을 전반에만 다섯 골을 몰아넣으며 대승을 거둔 것이 여전히 영국 현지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이 터뜨린 두 번째 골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언뜻 보면 별것 없어 보이는 슈팅이지만 저 안에는 손흥민의 치밀한 계산이 숨어있다고 말하면서 상대 골키퍼도 손을 쓸 수가 없는 고난도의 기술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풋볼 매거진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십육 일 오전 네 시 영국 사우스햄튼에 위치한 세인트 메리즈 스타디움에서 열린 사우스햄튼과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에서 한 골, 이 어시스트의 맹활약을 펼쳐 토트넘의 다섯 시 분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영국 매체 티비알은 손흥민이 이날 기록한 오 호 골을 조명하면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백 경기 이상에서 골을 넣은 스무 번째 선수가 됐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라는 것을 확실히 증명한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 계속해서 자신들을 위해 뛰는 것을 행운으로 여길 것이다. 토트넘은 여전히 손흥민에게 마법 같은 순간을 기대하고 있다. 토트넘 동료들은 손흥민의 훌륭한 활약을 지켜보며 감명받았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삼백십육 경기에 출전해 백이십오 골, 육십팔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며 이날 사우스햄튼전에서 기록한 골로 손흥민은 서로 다른 경기에서 골을 터뜨린 최초의 한국 선수로 기록되어 매우 큰 의미가 있었던 골이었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손흥민은 시어러, 루니, 케인, 램파드, 아구에로, 반 페르시, 오웬, 제라드, 아넬카, 하셀바잉크 등 이피엘 레전드 중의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이 경기에서 기록한 골은 전반 십일 분경에 나왔는데요. 메디슨의 골문 쪽 크로스를 상대 수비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뒤로 흐르고 이것을 왼쪽에서 대기하던 손흥민이 쇄도하면서 왼발로 상대 골망을 뒤흔들면서 두 시 분으로 달아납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이날 보여준 이 슈팅이 다섯 시 분 대승을 만들어내는 결정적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말하며 두 번째 골이 빨리 터지지 않았다면 원정 경기에 약한 토트넘이 역전을 허용했을지도 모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주장에 대해 일각에서는 그냥 운이 좋아서 자기 앞으로 흘러온 것을 발만 대서 들어간 골인데 너무 추켜 세우는 거 아니냐고 반박하면서 아무나 저곳에 세워놔도 저런 건 다 넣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 주장에 대해 언뜻 보면 쉬워 보이지만 손흥민이 슛을 할 때 보여준 몇몇 동작을 자세히 본다면 그런 말을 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메디슨이 올린 크로스가 상대 머리를 맞고 흐르는 공은 손흥민의 방향에서 볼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른발이 원래 주발인데 엄청난 노력으로 양발을 자유자재로 쓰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공이 손흥민이 볼 때 오른쪽에서 흘러오기 때문에 오른발로 슈팅하는 것이 훨씬 차기도 편하고 정확하게 찰 수 있는데 문제는 오른쪽에서 손흥민의 슈팅을 막으려고 뛰어드는 상대 수비수 카일 워커 피터스가 달려들고 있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른발로 차는 것이 훨씬 편하지만 만약 오른발로 찬다면 피터스에게 블록을 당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오른쪽에서 흘러오는 공을 역발인 왼발로 차려고 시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오른발로 차는 것보다 왼발로 차는 것이 훨씬 어려운 이유는 디딤발을 왼발로 하고 오른발로 차면 공이 자신의 중심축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자세히 보고 슈팅을 할 수 있어 바운드 계산이 그리 어렵지 않지만 디딤발을 역발인 오른발로 하고 왼발로 차면 공이 자신의 중심축을 지나버린 상황에서 바운드와 공의 속도를 정확하게 계산해야 한다. 게다가 만약 이 흐르는 공을 발등으로 때리면 공이 자신의 발등 바깥쪽에 맞으면서 골대를 벗어나버릴 수 있다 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피터스의 블록을 막으려고 왼발로 차기로 결정하게 되면 난이도는 오른발로 차는 것보다 선배가 올라가는데 이 슈팅의 골 기대값이 영 점 영오인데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을 하자면 영 점 삼 이상이면 노마크 완벽한 찬스, 영 점 일 이하로 떨어지면 이건 들어갈 수 없는 골이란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피터스가 접근하는 속도와 공이 바운드되며 흐르는 속도, 그리고 상대 골키퍼의 위치를 순간적으로 계산하면서 자신이 왼발로 차는 것이 가장 높은 확률로 골이 될 것이라 결정한 후 공의 속도에 맞춰 오른발 디딤발을 놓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디딤발을 공이 흐르는 속도를 감안해 공의 진행 방향 바로 앞에 디딘 것인데 손흥민이 왼발로 슈팅 스윙을 가져가는 시간 동안 공이 흘러 손흥민이 슈팅할 수 있기 좋은 위치에 오는 것까지 계산해야 해서 이 디딤발을 놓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손흥민이 슈팅을 할 때 발등으로 차지 않고 발 안쪽으로 감아 차듯이 찬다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앞에서 말했지만 여기서 발등으로 차게 되면 공이 흐르고 있어 발등 바깥쪽에 맞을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슈팅이 골대 밖으로 벗어나게 된다고 말하며 손흥민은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발등으로 공을 후려갈기는 게 아니라 공이 골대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발 안쪽으로 감아 차듯이 공을 차는데 이 판단을 저 짧은 순간에 한다는 것은 그가 평소에 얼마나 많은 슈팅을 연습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손흥민이 슈팅을 하는 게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은 알겠다 고 말하면서 하지만 상대 골키퍼가 꼴찌 팀 골키퍼라 형편없는 실력이라는 것을 감안해야 한다. 자기 앞으로 오는 공을 발로 걷어내도 되는데 뻔한 방향으로 오는 뻔한 슈팅을 못 막는 걸 보면 골키퍼가 너무 실력이 형편없어 운이 좋아 터진 골이라고 평가절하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른 전문가들은 그렇게 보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골키퍼가 골을 막기 위해 준비 동작을 한다는 사실을 이해한다면 저런 소리를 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 상황은 오른발로 슈팅하는 게 맞는 상황이라고 말하면서 그래서 상대 골키퍼 역시 손흥민이 오른발로 슈팅을 할 것이라 생각하고 손흥민의 오른발 슈팅 타이밍에 자신의 스텝을 맞춰 방어하려고 준비 동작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오른발로 슈팅을 하는 게 아니라 왼발로 슈팅을 하려고 디딤발을 놓으면서 골키퍼는 자신이 슈팅할 것이라고 예측한 타이밍에서 벗어나버려서 손흥민에게 완전히 타이밍을 빼앗기게 되고 완벽히 속아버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디딤발을 놓기 전에 골키퍼의 스텝을 눈여겨봐야 한다고 말하면서 상대 골키퍼는 손흥민이 오른발로 슈팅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타이밍에 자신의 스텝을 맞춰 양발을 땅에 딛고 손흥민의 슈팅을 막을 준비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피터스의 블록을 피하면서 상대 골키퍼의 타이밍을 빼앗는 극강의 기술로 왼발 슈팅을 감행하는데 이때 골키퍼는 자신이 예측한 타이밍이 아니다 보니 뒤늦게 스텝을 밟아 왼발 슈팅을 막으려고 시도하지만 이미 간발의 차이로 때가 늦었다고 말하면서 화면으로 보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저 상황은 영 점 영일 초 정도의 엄청나게 짧은 순간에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이 손흥민의 발을 떠났지만 골키퍼는 공을 막아내는 방어 동작에 앞선 준비 동작인 스텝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 손흥민의 슈팅을 발로 막을 수가 없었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많은 축구 팬들은 설명을 듣고 보니 저 순간에 왼발로 찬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된다 고 혀를 내두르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뻔한 슈팅인데 왜 못 막냐며 골키퍼에게 질타를 한다면 골키퍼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할 것 같다. 손흥민의 미친 발동작과 왼발 슈팅으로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겨 저렇게 밖에 할 수 없었다는 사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아 또 다른 팬들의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구독 및 멤버십 가입은 매일 더 나은 영상 제작 열정을 타오르게 합니다.